안녕하세요. 박- <clears throat> 박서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가래가 들리네. <laughs> 네. 아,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어, 보셔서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어, 한 컷 한 컷 최선을 다해서 촬영을 했고요. 그리고 그동안 제가 어, 소화하지 않았던 새로운 캐릭터여서 더 고민도 많았고 어, 음, 준비하는 시간도 굉장히 길었습니다. 그리고 어, 작년 구월, 구월, 엘에이 구월, 구월? 죠 팔월? 구월? 저는 구월, 예, 구월에 이제 어, 보신 그 격투기 장면을 구월에 미국에서 시작으로 어, 오늘까지 오게 됐네요. 음, 일단 어, 굉장히 이 영화를 통해서 선배님 포함해서 많은 분들과 정말 좋은 인연을 맺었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영화를 봐주신 여러분도 저한테는 좋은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어, 몰래 온 손님이 있습니다. 지금 여기는 안 계시는데 그 최우식 씨. 네, 죄송합니다. 최우식 씨가 할 말이 있다고 그래서 아, 사제로 꼭 다시 한번 만나고 싶다고 얘기하시는데 아, 이거 되게 상징적인 거네. 아, 예. 뭐 그렇답니다. <laughs> 네. 아, 장난이었고요. 네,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안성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예, 어, 지난해 이, 어, 안심.